그렇게 가버리면 내가 뭐가 돼? 최소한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들어는 봐야 하는 거 아니야?
무슨 얘기? 나랑 만나는 육 년 동안 딴 남자랑 바람 피우고 있었단 얘기?
육 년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. 그 남자랑은 이 년 전에 만났어.
육 년인지 이 년인지 나는 관심 없고 그 남자랑 알아서 살아 그냥.
결혼할 남자를 고르는데 어떻게 한 사람만 봐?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봐야 누구랑 결혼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을 거 아니야.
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려면 헤어지고 만나야지. 나 너 양다리인 거 일주일 전에 알았어. 우리 육 년이나 만났잖아? 솔직히 마음 약해지더라. 너는 내가 아는 거 모르니까 나만 모른 척하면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을 거란 생각도 했을 만큼.
그치? 너도 그렇게 생각했지? 너만 그냥 넘어가면 우리한테 문제될 거 없어. 우리 육 년이나 만났잖아. 그 시간이 아깝지도 않니?
사람 말 끝까지 들어. 육 년이란 시간이 아깝긴 해도 내 인생을 조질 만큼은 아니야.
아, 너 지금 화나서 상황 파악 안 되나 본데. 지금 아쉬운 사람은 너야. 너는 나밖에 없지만 나는 아니다. 지금 그 남자는 양다리여도 상관없으니까 자기한테 오랬거든.
그니까 그 남자한테 가라고.
나 너한테 기회 주는 거야.
필요 없다니까?
뭐? 진짜 어이없네? 너 나를 사랑하기는 했니?
네 주제에 사랑을 운운할 자격이 있냐?
너가 나를 진짜 사랑했으면 나를 받아주는 게 맞지. 이런 것도 이해 못 해주는 게 무슨 사랑이야?
그러는 너는?
뭐, 아직까지 그 남자보단 널 좀 더 사랑하고 있지.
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양다리를 걸치니?
그럴 만한 이유를 말했잖아. 결혼은 현실이야. 아무리 너를 좋아해도 너가 결혼 상대로 적합한지는 두고 봐야 하는 거 아니야? 결혼 상대로 별로면 그제야 헤어지고 다른 남자를 찾을 수는 없잖아. 이제 나도 이십 대 후반인데 언제 다시 연애를 해?
그래서 이 년 동안 답은 나왔고?
어, 내 답은 너야. 육 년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도 아니잖아. 이 년 동안 다른 남자가 아무리 잘해줬다고 해도 육 년 동안 한결같았던 너랑 비교할 수는 없더라.
그래서?
그 남자랑 정리하고 너한테 결혼하자고 하려 했는데 너가 알아버릴 줄 몰랐지. 나도 일이 이렇게 된 건 조금 당황스러워.
와, 내가 모르고 지나갔으면 너랑 꼼짝없이 결혼했었겠네?
그니까 너가 중간에 알아차리지만 않았어도 너랑 결혼했을 거라고. 어차피 너는 나랑 결혼할 사람이었다니까. 그니까 욱하지 말고 잘 생각해봐.
그만해라 이제. 네 논리 일도 이해 안 되니까.
으, 진짜 답답하네. 다시 한번 정리해줄 테니까 잘 들어. 너는 나랑 육 년 동안 만나면서 결혼 생각을 했어. 맞지? 못해도 연말쯤에는 프로포즈할 생각이었고.
근데
만약에 내가 다른 남자랑 이 년 동안 만났다는 걸 너가 몰랐으면 너 어떻게 했을 거야? 프로포즈 했겠지? 나도 솔직히 이 년 동안 다른 남자 만나면서 너처럼 완벽한 남편감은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. 그니까 나는 당연히 네 프로포즈를 승낙했을 거야. 오케이? 너랑 나는 어차피 결혼할 운명이었다니까? 중간에 일이 좀 꼬여서 그렇지.
이게 일이 좀 꼬인 수준이냐?
제발 화 좀 가라앉혀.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쉽게 해결될 일인데 왜 자꾸 화를 내? 너 지금 이거 자존심 세우는 거야.
내가 기회 줄 때 잡아. 너 나 없으면 안 되잖아.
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내가 너 없으면 안 된대?
육 년 동안 나한테 꼼짝 못했잖아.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당황스럽네. 너가 내 말에 반항하는 거.
반항? 넌 나를 대체 뭐로 본 거냐? 내가 뭐 니네 집 마당 지키는 개냐?
야, 너 이런 식으로 자꾸 자존심 세우고 고집 부리면 나 그 남자한테 갈 수밖에 없어.
어, 가라고. 그 사람은 너가 양다리를 걸쳤어도 좋다고 했다며.
너 진짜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
후회? 안 하니까 주저리 주저리 그만 씨부리고 꺼져라 그냥.
뭐, 꺼, 꺼져? 너 진짜 기회를 줘도 못 잡는구나. 그래, 나중에 후회나 하지 마. 누가 더 잘 사는지 지켜보기나 하라고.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행복하게 살 테니까.
뭐하냐? 일하지. 요즘은 별일 없냐? 다야 뭐 똑같지. 재밌는 일이 없네 요즘. 흠, 너 그럼 네 전 여친 소식은 들었고? 걔? 아니? 아, 그럼 너 혹시 아직 뭐 미련 있거나 그런 거 있음? 미쳤냐 내가? 예쁜 내 여친 두고 양다리나 걸치는 쓰레기한테 무슨 미련? 솔직히 미련보단 결혼해서 애 낳고 나름 잘 사는 거 보니까 그게 배알이 좀 꼬이더라. 그 뒤로는 그냥 신경 껐어. 하긴 걔가 결혼하고 잘 살긴 했었지. 양다리 걸쳐서 결혼한 남자랑 호텔에서 결혼식도 올리고 여행도 다니면서 애 키우고 잘 사는데 왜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할까 싶더라고. 못된 놈들이 잘 먹고 잘 사나 화도 나고. 근데 뭐 지금은 괜찮아 이제. 그런 놈들 신경 계속 써봐야 나만 손해니까. 그럼 다행이네. 이건 내 생각인데 조만간 네 전 여친이 너한테 연락할 듯. 걔가 나한테? 요즘 주변에서 네 근황 알아보고 있다더라. 내 근황을 걔가 왜 알아보지? 자기가 얼마나 잘 사는지 과시하고 싶어서 그러나? 도른자네 완전? 걔가 잘 사는 것처럼 보였지. 애 낳기 전까지나 그랬지 지금 완전 콩가루야. 애 낳고 얼마 안 돼서 남편이 지 애 아닌 것 같다고 난리를 쳤었댄다. 당연히 걔가 양다리였던 걸 알았으니까 의심이 들었겠지. 유전자 검사에서 남편 애란 건 밝혀졌는데 마누라가 열 달 임신해서 낳은 애를 지 아닌 것 같다고 의심하는 놈이랑 누가 살고 싶겠냐? 애 낳고 나서 둘이 완전 멀어졌지. 엥? 근데 그러기엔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땐 괜찮아 보였는데? 쇼윈도 부부 모르냐? 아무튼 유전자 검사한 게 집안 싸움까지 번져서 이혼 안에 만회했나 봐. 이게 길어지니까 당연히 부부 사이도 안 좋아졌고. 가지가지하네. 그리고 웃긴 건 둘이 사이 틀어져서 걔 남편도 바람났다더라. 끼리끼리 만난 거지. 그러다 마누라한테 들켜서 또 한바탕 난리가 났었는데 오히려 남편이 적반하장으로 이혼하자 했대. 근데 애는 또 남편이 키우기로 합의받고. 역시 양다리들 끝이 좋을 리가 없지. 업보네 지들. 근데 이제부터가 진짜다. 남편이 양다리 걸친 여자한테 자기 이혼한다고 애도 내가 키워야 된다니까 상간녀가 자긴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아니었다고 바로 빤스런했댄다. 아니 이게 무슨 코미디냐? 당당하게 이혼하고 환승하려다가 낙동강 오리알 된 거잖아. 벌 받은 거네.
남편만 받았겠음? 남편이 애도 키우겠다. 네 전 여친도 그새 딴 남자를 옆구리에 찼는데 친정에서 아예 손절했나봐. 남편이랑 이혼하고 친정에서 손절당하고 회사에 소문 퍼져서 사직하고 양육비까지 다달이 물게 돼서 지금 꼴이 말이 아니래. 대박. 와, 씨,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앉은 기분이네. 난 그런 놈들 잘 먹고 잘 사는 거 꼴 보기 싫었는데 너무 해피엔딩이잖아. 아무튼 곧 연락 올 수도 있으니까 알고만 있어. 어떤 개소리라도 절대 들어주지 말고.
잘 지내? 나 요즘 따라 너가 자꾸 생각나.
뭐냐? 결혼해서 남편도 있고 애도 있는 아줌마가 나한테 왜 연락을 함?
너무 매정하게 굴지 마. 나 요즘 너무 힘들어.
그니까 힘든데 왜 나한테 연락을 해?
나 정말 후회 중이야. 육 년 동안 만나면서 한결같았던 너를 포기한 걸.
뭔 개소림? 넌 포기가 아니라 바람 피워서 차인 거지 나한테.
나한테 정말 왜 그래? 왜 다들 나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고! 내가 너한테 그랬던 건 다 이유가 있었어.
아니 왜 혼자 급발진임?
아, 미안. 요즘 내가 화가 많다. 넌 내 소식 안 궁금해? 어떻게 지내는지 안 궁금하냐고.
어, 안 궁금한데?
안 궁금해도 알려줄게. 사실 요즘 남편이 가정에 너무 소홀해. 집에도 잘 안 들어오는 게 여자가 생긴 것 같아. 결혼해서 애기도 있는데 독박 육아에 독박 살림으로 미칠 지경이야.
그랬구나.
이게 다가 아니야. 애가 아빠를 너무 못 봐서 아빠 얼굴을 몰라봐. 이게 말이 돼? 애는 나 혼자 낳았어?
그러게, 너무했네.
그치? 맞지? 역시 너는 내 마음 알아줄 줄 알았어. 남편이 생활비도 제대로 안 줘. 어떻게 애 아빠가 이래? 나한테는 그래도 애기한테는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야, 근데 너 이혼했다며. 지금 혼자 살지 않음? 이혼까지 한 마당에 이제 와서 남편 얘기를 뭐하러 함?
뭐야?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?
네가 사방팔방 다 떠들어 다녀놓고 모를 수가 있겠냐? 네가 양다리 걸치고 바람 피우는 건 괜찮으면서 네 남편이 바람 피우는 건 왜 안 돼? 대로남불도 적당히 해야지.
아니, 그거야 그때는.
됐고 연락하지 마. 똥차가니 벤츠 온다고 나 지금 그런 여자 만나거든.
너가?
난 뭐 연애하면 안 되냐? 너랑은 비교도 안 될 만큼 겉과 속 모두 예쁜 여자야.
그럼 너 지금 나 잊은 거야?
너랑 내가 좋게 헤어졌냐? 지가 양다리 걸쳐서 결혼까지 해놓은 주제에 무슨 염치 없는 소리라지? 난 너만 생각하면 구역질 나와.
그 여자 때문에 그래? 지금 만나는 여자 때문에?
말 조심해라. 네 입에 함부로 오를 사람 아니니까. 너랑 만날 땐 내가 무조건 맞춰야 했는데 이 사람은 아니야. 배려란 걸 아는 사람이고 나 올해 결혼한다.
뭐라고? 아니, 어떻게 나를 두고? 우리가 만난 시간이 육 년이야, 육 년. 헤어진 거 꼴랑 이 년밖에 안 된다고. 넌 육 년 만난 사람을 이 년 만에 잊을 수가 있어?
안 될 게 뭐임? 네가 잘했냐?
야, 네 여친도 뒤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닐지 몰라. 여자는 여자가 봐야 알아. 내가 한번 만나봐야겠어.
님이 무슨 자격으로? 네가 우리 엄마라도 되냐? 어이가 없네 어이가.
제발 이러지 마.
나 너무 힘들어. 가뜩이나 친정에서도 내놓은 자식이라 힘들게 사는데 너 아니면 난 누구한테 기대냐고.
너 양다리 잘 걸치잖아. 지금이라도 딴 남자 만나. 나한테 이러지 말고.
너 진짜 나랑 끝낼 셈이야?
너랑 끝낸 지 오래됐거든? 네 차단할 테니까 다신 연락하지 마. 재수 없으니까.
야, 어디가!